트러플 냄새 진짜 대박이야. 네 마리 할로할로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의 저녁. 저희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트러플 파스타가 진짜 맛있다 그래서 오늘 뭔가 입에 넣은 게 많은데 없어.
배고프네. 없어.
지금 한 명은 신발 잃어버리고 한 명은 지갑 잃어버려갖고 약간 멘탈 와장창. 어, 네 가지 맛 피자랑 트러플 파스타랑 이렇게 시켰습니다. 나, 나나나나. 이거는 트러플. 기분이 좋아졌어.
어, 라라라라라, 어.
우리가 노래 노래를 부르던 트러플 파스타랑 네 가지, 그니까 네 가지 맛 피자입니다.
근데 비주얼이 살짝 다른데?
배고파 미치겠다. 와, 미쳤어. 트러플 냄새 진짜 대박이야. 피자 뭐로 드실래요?
너무 맛있겠다.
미친 것 같다.
치즈 돌아.
이거 약간 들었을 때 그 그립감이 너무 달라요. <laughs> 그립감? 한번 해봐요.
무슨 그립감일까? <laughs>
아, 뭔 느낌인지 알겠어? <laughs> 냄새가 좀 스물스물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먹고 싶.
너무 내 스타일이야.
한국에서부터 먹고 싶었다.
아니, 엘니도 왜 이렇게 음식들이 맛있어? 피자는 어때요? 여기 원래 화덕 피자집이에요.
피자 맛있어.
음,
음.
도우가 진짜 얇다.
음. 오히려 좋아.
너무 맛있다. 팀 속보다.
어, 행복해.
음, 맛있겠지? 이거 먹으러 여기 오고 싶을 것 같아요.
아니, 마지막에 한 번 더 올까 봐.
음, 뭔지 모르겠어. 버섯인가 얘도? 음, 아! 아까 뽀요 써 있었어요. 뽀요가 닭이잖아요.
아.
근데 완전 닭가슴살이야. 와, 근데 면 이거 넓적한 면으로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음? 아, 하세요.
그냥 화나는 맛. 이게 양이 왜 이렇게 많아요?
심지어 양도 많아.
안 줄어.
어.
올리브 피자 맛있다고요?
맛있어. 올리브 피자 진짜 맛있어. 먹어, 먹어. 아, 올리브 보세요, 여러분. 맛있지? 올리브 안 짜고 맛있어.
너무 맛있다.
어, 너무 맛있어.
이게 뭘까? 감자? 아니야.
뭐예요? 뭐야?
버섯?
어? 뭐야? 닭고기 아니야?
아니야. 버섯? 근데 맛있는 버섯은 아닌 것 같아. 약간 팽?
팽이.
근데 얘는 잘 안 먹을래. <laughs> 오늘도 엘니도에도 아침이 왔습니다. 아, 풍경이 너무 이쁘다, 근데.
배 타고 가는 거 봤어요. 어.
와, 바다 대박이야. 어, 미쳤어. 와, 미쳤어, 미쳤어. 여러분, 카페 view 이거 실화입니까? 와, 미쳤어, 미쳤어. 와, 미쳤는데?
너무 행복하잖아.
내 말이. 이게, 이 버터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아까 그 했던 처음에 감탄 다시 해줘. 못 맞춰.
아, 물에. 어, 사과도 있는데?
어, 사과도 있고 뭐가
에. 라떼. 저 사실 아이스를 시켰는데 <laughs> 따뜻해서 나왔길래 그냥 먹었어요. <laughs> 근데 맛있네. 첫날 view가 더 이쁘다. 근데 여기 팬케이크 너무 맛있어서 계란도 먹고 싶고 이걸로 시켰는데 바나나가 안 나오네요.
안 돼.
날이 밝아야지 여기 view도 이쁜 것 같아요. 첫날이 진짜 이뻤다. 베이컨 튀김 아니야, 이 정도면? 단짠의 극대화. 약간 우리가 다 먹은 것 같지? <laughs> 앞에 외국인 두 명이 다 먹은 거예요. 저희랑 합석해가지고.
여기 food truck에 왔습니다. 여기 아시안 음식점이라고 그래가지고 팟타이랑 치킨 수프 시켰어요. 요런 느낌. Thank you. Thank you. 맛있겠다. 양이 많은데요?
어.
팟타이. 저는 치킨 스프. 오늘의 저녁. 이거 섞을게요.
응.
약간 컵누들면.
그러네, 면이.
아,
음, 뭔가 그냥, 그냥 치킨 스프 맛. <laughs>
음, 팟타이 맛있다.
맛있죠? 이거 뿌릴까? 이거 소스도 넣을까? 소스 넣으면 spicy.
맛있다.
맛있어.
해장 각인디?
해장용이.
이거 진짜.
표정이 찐.
아니, 야채가 국물이 여기 배어가지고 지금 딱 맛있어.
약간 맛이, <laughs> 그냥 맛 자체가 달라지는데?
아깝게 조금 더 맛있었던 것 같아.
어, 안 나와, 먹지 말걸.
아, 손이 다 떨려.
<laughs> 응. 힘들었어. <laughs>
아, 아. 너무 뜨거워. 너무 맛있다, 근데.
맛있어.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약간 팟타이 느낌도 아니고, 이거는 소스를 안 넣은 게 더 맛있어요. 하지만 물놀이 뒤에는 국물이기 때문에 <laughs> 한번 먹어줘야 돼. 갑자기 냄새에 이끌려서 들어왔습니다. 어, 맛있어 보여. 이 친구들이 먹는 거 보고 뒷걸음질 쳐서 들어왔어. 우와.
이것도 맛있어.
And there?
응.
아,
이거?
땅콩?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뭐지? 아, garlic?
Garlic.
아, 맛있겠다. Onion?
Just a little bit.
아, 조금?
Onion, white onion.
Thank you, thank you.
Crispy Mountain Dew kayo.
네.
And if you want, there's a lemon there. You can put it on the siomai.
아, 아.
음, 맛있겠다.
Kuya, isa pong pares. Take, take out.
오, 땡. 내일 맛있으면 내일 또 해.
And you, you need to put some soy sauce on the siomai.
그니까. 아, thank you.
Yeah.
아.
It's okay. Just a little bit.
뿌려 먹을래요? 먹어, 먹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Welcome.
마, 맞, 맞잖아?
Salamat.
Salamat.
You're welcome.
<laughs>
어, 맛있겠다.
Salamat. 음!
Bali na tayo.
양파랑
헐, 고기 완전 맛있어.
그거 넣으니까 진짜 맛있어. 이거 맛이 확 달라졌어.
<laughs> Thank you.
Thank you, bye.
Thank you guys.
고기도 진짜 맛있다. 이건 뭐야? 순대? 간?
음.
맛있겠다. 어, thank you. 요, 요거는 고기가 들어간 상태로 똑같은 국물이고 처음 시킨 건 쇼마이가 들어간 거래.
아, 이거 이게 라면인가 봐.
음, 다 먹는 거 아니야?
돼지. 너무 맛있어.
Sorry, may tissue kayo?
음, 맛있어. 고기가 맛있어. 강고인 고기야. 이거 좀 뜨거워. 이렇게 말랑말랑한 게 있어요.
Ah, kuha agad kami doon eh.
콜라겐?
Kami sa view, pero
이런 건가?
Ngayon sir, ano, mag-ano lang muna kayo, mag-beach beach lang po muna kayo, gano'n.
연골?
Mag-Leo, Nakpan, gano'n.
Hmm, di yung nga po yung parang gaano namin ng
돼지 껍데기?
낙판 좋아.
Tapos, mamaya may sunset kung gusto niyo.
Ayun, ang sunset talaga inaabangan namin.
Sa Manila Beach. 음, 음, 난 봤어, 선택.
Abo, Manila. Akyatin niyo po yung bundok na yun, sir.
낙판이
Ah.
Bongga!
현,
Wala akong dalang sapatos.
Oo.
현지인들도 많이 가는 해변인가 보다.
응, 진짜? 낙판 나 자랑해야겠다.
Akyatin niyo po yung bundok na yun. May tour guide naman po kayong kasama.
얘네한테. 낙판. <laughs> 음, 낙판.
Parang ka
<laughs> 나도 낙판.
Sorry, sorry.
소주?
Yes, my my
아, yes, yes, yes.
The actor.
husband.
<laughs>
Oh my God.
She watched a lot of K-drama.
아, really, really.
That's my husband.
아.
<laughs>
아.
Like, 괜찮아. <laughs> Because uh, we, we,
아.
안녕하세요.
um, yeah,
음.
Hi guys.
안녕하세요.
안녕.
Are you, are you Korean din?
You, you're Korean.
Yes, I
귀엽다.
귀여워.
Do you know 귀여워?
Mm, yeah.
귀여워.
Yes, cute.
귀엽다.
Cute.
귀엽다.
Oh, 감사합니다.
<laughs> Hope you enjoy your stay in Philippines.
귀여워.
아, thank you.
Uh-huh.
Enjoy.
Dito sila nag-work.
Yeah. Yeah.
Oh, please, ano.
얘 진짜 텐션 너무 좋다. 어?
Oh, <laughs> you're full. <laughs>
Hi guys.
Where is the 보사?
안녕. <laughs>
아, one, two, three. Thank you.
Thank
I,
Thank you.
you.
I send you.
Yes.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Yeah.
여기 집 앞에 되게 따뜻한 식당을 찾았습니다. Thank you. 냄새가 너무 좋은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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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맛있어.
How to eat? Mix or oh, thank you. Now mix? 아, thank you. 어, 이렇게 섞어 먹는 거구나. 이게 필리핀 전통 음식?
음.
이래요. 저는 고기로, 돼지고기로 시켰습니다. 소리가 진짜. 여기 한국말을 너무 잘해요. 사람들이 소맥도 알고.
먹어봐.
아, 드디어 먹어보는군.
잘 먹겠습니다.
사실 궁금했어.
씩씩.
응.
아, 예.
아, Yes, yes.
아, 예예예예. Thank you.
Thank you. 아, 이게 너무 귀여워.
아, 내일 아, 여기 와서 아침 먹고 가야겠다.
아, 이 집 때문에 여기 하루 더 있는 거 아니야? 아, 뜨거워. 음, 음,
너무 맛있어요. 근데 왜 그땐 별로였어? 약간 그때는 돼지에서 냄새 나서.
음, 이거 너무 맛있다.
응, 응.
나 점심 여기서 먹을래.
맛대리 나쁘지 않아. 깔끔해.
음, 음, 너무 맛있어.
너무 깔끔해. 응.
그리고 여기 다 homemade homemade 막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아니, 엘니도 음식들이 다 맛있는 건지. 약간 끝에서 돼지 냄새가 살짝 나긴 해. 근데 이 정도 돼지 냄새는 맛있게 먹는 돼지 냄새. 귀여워. What's your name? What's her name?
Sephora.
Sephora. Ah, so cute. You're welcome. Thank you.
Enjoy.
Thank you. 너무 맛있겠다. 어제도 먹었었는데 이게 진짜 여기 필리핀 전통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돼지고기랑 이렇게 돼 있는 게 나왔고 이렇게 계란을 쓱쓱쓱쓱 비비고 익혀 먹으면 됩니다. 제가 후추를 조금 좋아해서 후추를 조금 더 더. 음, 너무 맛있다. 어제랑 좀 달라요. 고추도 넣어주고 어제는 조금 더 바싹 익혔던 것 같은데 너무 맛있다. 근데 제가 필리핀에 십 년 전에 한 한 달 정도 있었고 세부도 여행을 갔었는데 이 음식을 처음 먹어요. 너무 맛있는데? 음. 저희는 엘니도 다운타운으로 가는 도중에 사실 저희가 먹고 싶었던 crab이 있었거든요. 그게 리오비치에 있었는데 약간 애매해가지고 안 갈렸는데 갑자기 그 밴이 리오비치에 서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리오비치에 내렸습니다. 근데 여기는 공항 근처에 beach여서 약간 여기도 부촌 느낌이 들고요. 완전 깔끔한 리조트들이 진짜 많아요. 일단 레드 크랩을 먹으러 갑니다.
여기가 그 바닐라 해변보다 예뻐.
우리 원래 오늘 바닐라. 그니까 언니 요가하고 싶다고 했잖아. 여기 너무 평화롭다. 아니 얼굴 어떡해?
그래서
<laughs> 베트남 사람이냐 물어봤어.
필리핀 사람.
일단 저희는 crab 짱 큰 걸 시키려고 하는데 보여주신다 그래서. 아, yeah.
These are the big ones.
Wait, this one. Big one.
예.
The second one.
아, second 큰 걸로 먹을까요? How much is it?
six hundred fifty grams.
six hundred
Yes, times two hundred eighty-nine per one hundred grams.
얼마라는 거지?
six twenty-five times two eighty-nine. One eight.
천팔백칠십팔. 괜찮은데?
괜찮은데? 어.
Bigger, yes.
Bigger.
예.
You want two or just one?
Just one.
Okay.
예, thank 어, and
And garlic is?
Garlic. Okay.
어, garlic, 예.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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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렇게 막 짱 크네.
짱 커.
응, 맛있겠다.
대박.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비싼 거 먹으니까.
어, 무슨 뭐야, 나, 뭐야.
묶어야 돼. 찍찍이가 안 돼.
<laughs> 뭐야.
아, 등이야. 머리도 묶어야지.
Uh, can do two, two, two person, two girls before, uh, maybe around five girls already.
너무 맛있겠다. 끊어 먹어, 그냥? 아, 아.
어, 여기 나 있는데?
어, 뭐야.
아, 뭘 안 주셨네.
아, 아.
아, how to eat?
Ah, this one. I'll be back. I'll be back.
오케이. 해주시는 거였어.
응, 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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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대박. 미쳤어. 응, 응.
어, thank you.
아, thank you. 오, 오, 맛있겠다.
대박.
어. 어, 이것도 해주시나 봐.
이거 봐요, 살이 진짜 대박이야.
우와. 어디야. 어, 감사합니다. 응.
잘 먹겠습니다. 소리 대박.
미쳤다.
와, 게살 진짜 대박.
우와. 대박. 해주신다.
어, 핫, 핫, 핫.
우와. 뜨거우실 것 같아.
<laughs>
Okay.
와, 맞아.
우와.
Masarap.
네, 감사합니다.
Pancit negra, ma'am.
Wow, thank you.
아, thank you. 어, 맛있겠다.
아, 스파게티구나.
응. 너무 맛있네. 음.
음, 아, garlic을 올려 먹으랬지?
응, garlic 올려.
음, 음. 토마토 칠리도 맛있었겠다.
음. 여기다 보여니까.
음, 음. 입술색
나는
심각해요. 난 멀쩡한 정도인데?
아니야.
<laughs>
야.
약간 그 인어공주에 나오는 <laughs>
<laughs> 지나가는 사람 웃겨서 밥을 먹을 수가 없어. 먹자. 하나씩 먹자. 응.
Garlic 소스에 조금 이렇게 입혀져서 더 맛있는 것 같아.
응, 먹어야 돼.
와, 먹기는 좀 힘들다.
응. 먹자, 근데. 응. 김치야? 왜 이렇게 먹기 힘들어?
원래 갑각류가 먹기가 힘들잖아요.
응. 어, 여기 예쁘다.
그니까.
여기 뭐야?
와, 리오 해변 진짜 좋다. 와, 근데 여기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다.
진짜. 와, 리오 해변도 진짜 좋다. 아니, 언니가 있어서 다행이야. 아, 나도 있고 언니도 있어서. 약간 라라랜드 가는 길 아니에요?
어,
진짜 멋있다. 와, 너무 아름답다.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진짜,
From so far away, show us where we are.
진짜 너무.
What makes the sun go to sleep every night?
여기서 이쁜 노을 못 볼 줄 알았는데.
And what's it dreaming of?
저희 끝까지 가봐야겠다.
I wonder.
아, 곧 있으면 더 이뻐지겠죠? 너무 예쁘다.
How come the sky sometimes hides behind the clouds? Maybe it's just like me, a little bit scared of heights. Why does the rain always keep on pouring down when it's gray outside? It really makes me wonder. Yeah, it makes me wonder.
헐, 진짜 미쳤어. 역시 너무 예쁘다.
It really makes me wonder.
이나 나나나나나나나.
Ooh, I wonder.
여기가 라라랜드?
여기 진짜 너무 예쁘다.
How come the trees get undressed when it's cold?
하늘 색깔 봐봐요.
And don't they miss the leaves they left behind?
완전 진짜 너무 예뻐.
Could it be to make the ground shine like gold until winter comes? Until winter comes, until winter comes.
너무 예쁘다.
It really makes me wonder.
여기 안 왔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Yeah, it makes me wonder.
너무 예뻐.
<gasps> 뒤에 너무 예쁘다.
Really makes me wonder.
행복해.
Do I wonder?
오.
너무 이뻐. 진짜 너무 이뻐.
진짜 예쁘다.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from so far away and show us where we are?
완전 잘 보여.
너무 좋아. 할로할로 먹으러 왔습니다. 또 필리핀 빙수인데 제가 십 년 전에 왔을 때 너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은 아니고 그냥 추억으로 먹고 싶었던 가끔 생각나는. 음.
맛있다.
약간 이런 맛이에요. 음. 약간 타로?
타로 맛이네.
음. 그리고 엄청 젤리랑 팥이랑 우유랑 같이 넣어주는 완전 우리나라 팥빙수 같은?
음, 너무 맛있는데?
괜찮다.
갑자기 아까 먹었던.
그러니까 막 이것저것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별로야? 이상한 젤리도 있어. 내가 안 좋아하는 젤리 있어.
어, 어.
먹을 때마다 이상한 맛 나는 젤리 하나 있어.